를 위해 살아갔다.
어디서 먹었어?
그리고 지금 조선소에 다시 일이 많아져도 그 노동자들은 돌아오려 하지 않는다. 건설 플랜트에 비해 조선소 임금이 훨씬 낮아졌기 때문이다.
하지 말고
쫓겨나지 않고 살아남은 하청 노동자는 강제적인 임금 하락을 감내해야 했다.
나한테 보내.
2015년 제조업 노동자 임금 대비 조선업 노동자 임금은 122.5였다. 조선소에서 위험하고 힘든 일을 하는 대신 임금은 다른 제조업 노동자보다 상대적으로 높았다. 그러나 조선소 노동자의 임금은 계속 낮아져서 2019년에는 제조업 대비 101도 이상 임금이 하락한 것이다. 이 같은 통계도 정규직과 하청 노동자를 모두 합한 것이고, 하청 노동자만 따지면 노동자 15년생 45세 이후의 건설 기수 6명의 노동자는 이를 그대로 고려한다. 2014년 하청노동자의 24만 원이던 노동 총소득은 계속 낮아져 2021년에는 4,429만 원까지 떨어졌다. 7년 사이 31% 임금이 급락한 것이다. 최저임금이 노동자들의 일시대체는 연간 2천만 원 넘는 40대 중반 노동자가 연봉 7천만 원으로 가족과 함께 먹고 살 수 있겠는가. 그래도 지금 1만 원이 넘는 시급을 일으킨데 최저시급을 넘는 많은 조선소 하청 노동자의 삶은 또 어떻겠는가. 이것이
17개월 된 딸을 두고 당일 저녁 사망하셨습니다. 25세의 집배원은 우선접종 대상자로 나 때문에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며 백신 접종을 하였으나 꽃다운 나이에 3일 만에 심근염으로 사망하였습니다. 방역정책에 참여한 국민의 아픔을 위로하고 부작용으로 씨름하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해야 될 정부가 분향소의 추모 공간마저 철거하려 하고 있고 국민을 차디찬 길거리로 내몰고 사과는커녕 또다시 소아영아 청소년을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012 올려가지고.
병원에서 있는 것입니까? 백신 피해로 사망하고 부작용으로 호소하는 국민에게 입증 책임마저 전가하는 것입니까? 그럼 백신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정부가 증명해 주십시오. 이 아이들이 지금말로 척수염, 백혈병,
이거 알고서 그러는 거야. 이거는 생각 못하게 돼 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한 사람 하고 다 하는 거야 이제.
그렇지.
응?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하나를 봐주기 시작하면 계속 봐주게 되니까 그렇게 깜짝이 생기는 거야.
얘네가 아주 지를 쳤네.
못 잡고 이렇게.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통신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애들이 많아서.